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내 남자 바람났어요 하고 오시는 분들이
아, 많죠. 안녕하세요. 예원당입니다. 아, 요새 시대가 시대인 만큼 볼 게 많고 먹을 게 많고 갈 곳이 많다 보니까 바람, 바람나서 내 남편 어떻게 해야 되나 상담하시는 분들 많, 많아요. 근데 제가 예를 들어서 옛날 이야기를 해드리면, 음, 제자가 처음 갔을 때 이 점집은 백 퍼센트 점사는 없습니다. 많이 잘 맞추면 육십 퍼센트만 맞추면 진짜 잘 보는 거예요, 그 선생님은. 근데 제가 어렸을 적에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천방지축 아무것도 몰랐을 때 그냥 나오면 나오는 대로 다 그랬어요. 근데 어느 손님이 하나가 왔는데 뭐 점을 한다고 소문났다고 소, 이야기 듣고 왔대요. 그러면서 왔는데, 그래서 왜 때와, 왜 오셨어요? 그랬더니 남편 때문에 왔대요. 남편이 바람이 났는데 막 앉아서 막 쌍욕을 하고 저한테 막 화를 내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말을 좀 조리 있게 했어야 되는데 조리 없게 그냥 보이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그냥 나오는 대로 그냥 방 얘기를 했거든요. 어, 어느 모텔 가면 어떻게 몇 호실에 가면 남편이 있을 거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진짜 저도 깜짝 놀란 게 그 말대로 진짜로 된 거예요. 근데 그 남편이 삼 개월 후에 찾아왔어요, 저를.
음, 어,
화가 나가지고. 근데 저는 그래요, 여러분. 바람이 왜 날까? 첫째, 여러분들이 궁합을 안 보고 가신 분들. 응? 배경만 보시는 분들, 아유, 잘생겨서 결혼하고, 이쁘다 해서 결혼하고, 속궁합도 안 보시고, 궁합도 안 보시고 하시는 분들, 합의 안 되니까 그러시는 거고. 둘째, 남편이 사주에 바람기가 많이 드신 분들이 있어요. 화개살 끼고 역마살이 끼신 분들은 바람을 많이 피시는 경우. 세 번째, 조상에서도 어, 두 번, 세 번 결혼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자손도 그렇게 틀림없이 바람을 피세요. 그랬듯이 집안에서 여자가 남편을 어떻게 다스리는가가 돼 있고, 애인들도 젊은 애들도 요새 남자친구들을 만나고 헤어지고 재회해주세요, 보고 싶어요, 어떻게 돼요 이러시는데 본인부터 되돌아보세요. 내가 남자한테 어떻게 했나. 집에서는 아침에 일어나서는 눈부시하고 머리는 산발하고 무릎 나온 몸빼바지 입고, 어?
그러고 있는데 남편이 보면 기분 좋겠어요.
네.
이쁜 여자 보면은 다 응, 그러게 되듯이 남자가 잘못 없어요. 여자한테도 잘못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의 속담에 이런 말 있어요. 남자들은 열 여자 마다 안 한다고. 어, 얼굴 안 본다고. 근데 여자가 진짜 집안에서 진짜 잘해주고, 어? 그래도 좀 머리 좀 빗고 있고 루즈를 좀 바르고 있으면 그래도 남편이 그래도 좀 덜 할 텐데. 이거는 그냥 막 막말하고 야 너 존중도 없어. 부부지간에 어떻게 존중이 없을 수가 있어요. 아무리 동갑내기 결혼만 하면은 어, 자기야 이랬던 자기야가 그 다음부터는 야로 바뀌어 서로가. 어. 그러니 상대방 누구나 다 상대성이잖아요. 나 잘났다고만 하고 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여자분들도 안땅 지주라 그러잖아요. 집안은 여자가 다스리는 거예요. 어, 지, 기둥이 튼튼해야 돼. 대주와 장남이 튼튼해야 돼. 안땅은 여자가, 집안 살림을 여자가 잘못하면 당연히 남자가 바깥으로 도는 거 당연하시죠. 자기 잘못하는 건 반성 안 하고 남편 잘못했다고 구박하고 남편한테 타박하고 돈 안 벌은다고 타박하고 어, 술 마셨다고 타박하고 코 곤다고 타박하고 어, 발꼬락 난 남자다고 타박하고. 그럼 어느 남자가 집에 붙어 있고 싶겠어요? 어? 이 남자가 나한테 잘해줬던 거, 결혼하기 전에 그래 살면서 잘해줘도 그런 거를 생각해서 웬만하면 좀 두루둥실 어? 이렇게 맞춰가면서 사셔야지. 어? 그냥 남자를 구박하면 남자가 당연히 바, 바깥으로 나돌죠. 그러니까 안땅에서도 여러분이 좀 다사가시고 젊으신 분들도 어? 근데 뭐 쌍욕들 좀 하지 마세요. 어? 저는 저 같은 경우는요, 선녀님이 너무 완강하시고 너무 어, 영이 맑으신 분이라 그 남자들이 바람피는 그 남자들 잠자리를 다 볼 수가 있어요. 응? 근데 여자들이 요새는 술 깔라. 이 여자들이 요새는 술이 여자들이 더 많이 먹어 남자들보다. 어? 그리고 둘째, 여자들 젊으신 분들 옷차림. 왜 우리나라 성폭력 성추행 자기네가 하고 다니는 걸 생각 안 하고 똥꼬까지 다 보이는 거 입고 다니고 가슴 나는 거 다 내놓고 남자들 그 보이게 하는 거 들고 그러면은 그렇게 입고 돌아다니면서 운동하는, 운동하는 부분은 운동할 때만 입어야지 왜 바깥에까지 입고 다니냐고. 어? 자기 인품, 어? 자기 하는 거지에 따라 남자복도 입는 법이에요. 어? 근데 그런 것도 없이 어, 세상이 그러니까 더 무서워지고 자꾸 험한 세상이 되고, 사람의 첫째 욕의 조건은 뭐냐? 중점, 중, 중요한 말은 뭐냐? 서로의 존중. 인격 모독하지 마시고 가스라이팅 하지 마시고 존중 좀 해주세요. 존중한 만큼 내가 더 대우를 받는 것이고, 내가 준비되어 있으면 준비도 안 돼 있는 여자가 돈 많은 남자 만나고 싶어, 잘생긴 남자 만나고 싶어, 어, 팔자 늘어지고 싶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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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런 놀부 신부, 나쁜 신부 갖고 있으면 끼리, 끼리끼리 만난다 그러죠. 그런 사람밖에 못 만나요.
여자가 좋은 남자를 만나고 싶으면 내가 준비가 돼 있어야지. 어, 준비성이 있어야 내가 그런 넓은 남자를 만나고 좋은 남자를 만나. 여자, 남자들도 마찬가지야. 왜 남자들은 여자 만나면 잔머리를 쓰세요? 아, 요거 어떻게 하면 할까? 어떻게 하면 굴려먹? 요런 거 왜 그런 고민하고 남자들이 꼭 가면 계산 두들겨 먹고 있어. 커피 마시면서 인연이 커피 값을 낼까? 밥값을 낼까? 안 낼까? 이런 생각하고 있으면 여자들은 그거 모르겠어요. 느낌을 알지? 어? 상대성이야. 남자들도 베풀 땐 시원하게 베풀고 아니면 깨끗하게 끝나고. 그리고 남자들 바람 펴도 제발 엔조이는 엔조이로서 끝내세요. 어? 이 여자가 좋다고 해서 그거 전화번호 핸드폰에 다른 남자 이름 써놓고 하다가 걸려가지고 나중에 이혼하고 나, 나와서 난리치고 걸리면은 자기 잘못이지. 요 핑계 저 핑계 대고 무슨 개망신이야 남자분들. 어? 끝날 건 깨끗하게 끝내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새롭게 만나고, 어? 이래야 서로 여러분한테도 복이 가고 덕이 쌓이는 거예요. 어? 부모가 자식이, 응? 누구 닮겠어요? 부모 닮지. 내가 젊었을 때 지은 죄 나중에 나이 먹어가다 그 죄값 다 받아요, 여러분. 어? 그러니까 서로 존중 좀 하시고 배려 좀 하시고, 어, 내가 만날 자신 없으면 돈 쓰기 싫으면 만나지 마세요. 어? 어? 계산 두들기고 있지 말고 남자분들 특히, 어? 어떻게 한번 입 닦으려 싹 닦을 생각 들지 말고 그러면은 여러분 나중에 더 안 좋습니다. 어? 여자분, 여자분들 술 좀 조금만 자제. 술들이, 술이 문제야. 요새 젊으신 분들은 술이 왼수야. 어? 그러니까 요새는 보, 보는 시대, 먹는 시대 너무 풍부해졌어. 어? 너무 풍부해져서 엔조이들도 너무 많고, 솔직히 얘기하면 솔직히 와서 이게 신령님 말씀 듣다 언뜻 민망할 때 있어요. 제자가 민망해서 말을 못할 때가 있어. 어. 그러니까 저희 유튜브는, 저 채널은 여러분들이 젊으신 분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가 좋은 남자를 만나고 싶고 좋은 여자를 만나고 싶으면 내 인품부터 갖거라. 내 성품부터 가꾸고 내가 준비하고 있어서 그런 사람 좋은 사람을 만나야지. 자기가 준비하는 진짜 양아치는 양아치끼리 만나요. 어? 진짜 그냥 끼리끼리 만나니까 여러분 인품부터 나부터 준비가 돼 있으시면 좋은 분. 그다음에 궁합. 궁합은 꼭 보세요. 궁합은 꼭 보세요. 이 남자가 나하고 맞을까, 이 여자가 나하고 맞을까, 이거는 꼭 보시면서 그래야 결혼 생활도 편안하고, 어? 내가 부부지간에 안 좋은 것도 자식 나면 자식이 다 그걸 걷어내주는 자식이 나오는 자식도 있어요. 부부, 부부지간이 안 좋았는데 자식이 나 부부지간이 좋아지는, 붙여주는 자식도 있어요. 그거는 사, 내가 살아온 가정에서 어떻게 살았는가에 따라서 오는 거예요. 그 복이. 어? 재물이 없었어. 근데 자식을 낳는데 재물이 막 쌓이고 일이 너무 잘하면 잘 돼. 자기가 그만큼 잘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야. 좋은 마음으로. 어, 말도 인품. 자기가 준비 좀 하고 계시면 여러분들 복이 갑니다. 알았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